음성을 보낼 때는 여기 그 사각형 두 개 있는 거 클립보드에 복사를 해서 그리고 문자로 이렇게 보낼 수도 있다는 거죠. 반대로 태국어로 이제 그 문자가 오잖아요. 그러면 요거를 바꿔 가지고 여기다가 텍스트 입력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면, 예, 나는 먹는다. 이상하죠? 밥 먹었어요? <laughs> 번역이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이 번역기 무조건 믿으면 안 된다는 거죠. 번역기 두 번, 세 번 확인을 하고 내가 한국어를 태국어로 이렇게 번역을 했으면 다시 그 태국어를 복사를 해서 한 번 더 이 중요한 말을 보낼 때는 한 번 더 확인을 하는 과정을 해야 돼요. 이게 번역기가 완벽하지 않다. 그래서 무조건 믿으면 안 된다. 네. 그래서 이제 구글 맵, 구글 이 번역기도 여러 번 이용을 하고 숙달이 되어야 잘 이용할 수 있고.